외교 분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부산에서 만나 한일 셔틀 외교를 완성했습니다. 양국은 실질 협력 강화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교통입니다. 국토교통부가 10월 2일부터 11일간 추석 특별교통대책을 시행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귀성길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합니다. 민생의료 현장입니다. 이 대통령은 추석 연휴 대비 국립중앙의료원을 방문해 응급의료 시스템을 점검하고 의료진을 격려했습니다. 국민 안심 명절을 위한 행보입니다. 산업 분야입니다. 33년 만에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을 허용하는 문신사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관련 산업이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안전 분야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경고했습니다. 해외여행 후 농축산물 불법 반입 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검역 신고하세요. 경제 분야입니다. 이 대통령은 뉴욕에서 한국 증시 저평가 문제, 즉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고 밝히며 투자 유치에 힘썼습니다.